오스트리아의 빈은 음악의 발전과 연관지어 볼 때 떼려야 뗄 수가 없는 음악의 수도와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당시 빈 고전파라고 불리는 작곡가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 등은 오스트리아의 쇤브룬 궁전을 배경으로 활발한 음악적 활동을 계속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화려한 배경 속에서 오토 니콜라이가 이끄는 궁전가극장의 멤버들이 주축이 되어 빈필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오페라와 같은 종합예술에서 음악을 연주한다는 점에서 그 역할이 중요하긴 했지만 그들 스스로 주체적인 음악 활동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이러한 종속성에서 벗어나 그들 스스로가 주체가 되는 음악을 연주하기 위해서 빈필을 설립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 그들은 오케스트라 연주회를 열어 보다 많은 수입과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일 차 대전 이후 패전국이 되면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붕괴하게 되었고 화려했던 오스트리아는 이제 어제의 마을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재정적으로 많이 힘들어진 빈필은 투어 활동을 통해 간신히 연명하는 수준까지 재정이 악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악조건 속에서도 빈필은 긍지를 가지고 연주활동을 지속하며 시민들을 격려하였습니다. 또한 모차르트의 태생지이기도 한 잘츠부르크에서 오스트리아의 부흥을 위해 열리는 음악 페스티벌에 십 회 이상 자선 모금 연주회를 열어 지원하기도 하는 등 사회와 국가를 위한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어느새 빈필은 빈 시민을 격려하고 잘츠부르크에도 용기를 주면서 오스트리아의 꽃으로 피어 있었습니다. 오스트리아의 수도 빈이 제국의 붕괴로 인해 어제의 마을이 되어버렸음에도 빈이 꽃인 빈필은 시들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빈필은 그들의 긍지를 바탕으로 음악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전통공예의 전승과 같은 오케스트라, 그것이 빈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드러커가 십칠 세가 되던 해 그는 오스트리아의 빈을 떠나 독일의 프랑크푸르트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독일로 이주한 천구백이십구 년 독일에서 세 번째 교향악단인 프랑크푸르트 방송교향악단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교향악단은 베를린 방송교향악단, 라이프치히 방송교향악단과 함께 독일의 삼 대 교향악단 중 하나로서 현재 에이치알 교향악단의 전신이 된 오케스트라입니다. 당시 프랑크푸르트 라디오 방송국의 작은 스튜디오에서 시작한 이 오케스트라는 이후 삼십여 명 남짓한 규모의 프랑크푸르트 오케스트라 협회를 합병하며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독일을 대표하는 작곡가 힌데미트의 칠 번 교향곡 세계 초연, 같은 해 독일에서 활약한 작곡가 쿠르트 바일의 베를린 레퀴엠 초연 등 다양한 작곡가들의 작품을 라디오라는 매체를 통해서 처음으로 세상에 연주해 들려주기도 하는 등 프랑크푸르트 방송교향악단은 라디오를 통해 주로 동시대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고 보급하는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책은 이후 에이치알 교향악단에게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방송교향악단이 라디오라는 신문물을 이용한 건 이와 같은 초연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오케스트라 설립 당시 음악 총감독인 로스 바우어는 라디오 강연을 통해 음악을 널리 알리기도 하였고, 교향곡 이외에 오페라나 오페레타를 연주하기도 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 진출하여 오케스트라의 존재와 필요성을 널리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에서 약 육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도 오케스트라는 존재했습니다. 베를린 필은 십구 세기 당시 명성을 떨치던 지휘자인 베냐민 빌제가 운영하는 빌제 관현악단의 대우와 임금에 대한 불만으로 탈퇴한 단원들이 모여 새롭게 설립한 오케스트라였습니다. 설립 배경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그들은 연주자들의 자주성을 매우 중요시 여겨 유한회사의 형태로 연주자들이 직접 출자자가 되어 운영되었습니다. 그 취지는 좋았으나 아무래도 연주자들의 출자자금만으로 운영이 되었기 때문에 항상 재정상의 어려움을 겪었고 베를린 라디오의 계약금으로 간신히 연명하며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이후 세계 이 차 대전 무렵 독일 제국이 이를 매입하여 제국 오케스트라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역할은 주로 정치적인 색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유태인들의 음악은 철저히 배격하였고 독일 제국의 주장과 맞지 않는 것은 모두 퇴폐음악으로 간주하여 탄압하였습니다. 단원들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독일의 프로파간다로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이에 당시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였던 푸르트 벵글러는 힌데미트 사건을 일으키게 됩니다. 힌데미트는 앞서 살짝 언급했듯이 독일을 대표하는 작곡가였습니다. 그가 작곡한 화가 마티스가 당국에 의해 상연금지 통고를 받자 푸르트 벵글러는 힌데미트는 독일의 음악계에 있어서 필요불가결한 인물이며 그를 배척할 어떤 이유도 없다는 취지의 논고를 신문에 투고하였습니다. 독일 제국이 교묘하게 베를린 필을 정치에 이용한 것처럼 오케스트라는 사회 상황에 좌우되기 쉬워서 매우 정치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푸르트 벵글러는 사회 속에서 단순히 정치적으로 끌려다니기보다는 오케스트라의 존재의의를 주장하고 스스로의 독자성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다했던 것이었습니다. 독일에서 나치의 활동이 활발해져 갈 무렵 피터 드러커는 이를 피해 런던으로 이주하였습니다. 이 무렵 런던에는 현재의 로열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런던 필하모니 협회가 음악활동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이 오케스트라는 비교적 이른 시기인 천팔백십삼 년부터 설립되어 오랜 시간 동안 유럽 대륙의 작곡가에게 신작을 의뢰하고 이들의 초연을 연주하는 등의 활동을 해왔습니다. 빈 고전파를 대표하는 작곡가 베토벤의 제오 번, 칠 번 교향곡의 영국 초연, 운명으로 잘 알려진 베토벤 제구 번 교향곡의 작곡 의뢰, 멘델스존의 제사 번 교향곡, 드보르자크의 제칠 번 교향곡, 생상스의 제삼 번 교향곡 등도 모두 이 협회의 의뢰에 의해 작곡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럽 대륙에서 뛰어난 스타 지휘자나 솔리스트들을 초빙하기도 하고 세계적인 연주 투어를 진행하는 것 이외에도 영국의 방송국인 비비씨와 방송 제작에도 참여하여 프랑크푸르트 방송교향악단이 그랬던 것처럼 주로 당시 신문물을 통해 새로운 음악을 소개하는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영국은 그 음악사적인 측면에서 보았을 때 하이든에서부터 엘가와 구스타프에 이르기까지 백오십 년의 공백기간 동안 외주를 통해 세계 최대의 음악 소비국이자 향유국이라는 독특한 위치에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국의 활동은 세계 각국의 유명한 오케스트라들을 불러들였고 독일의 베를린 필, 오스트리아의 빈 필, 미국의 뉴욕 필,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 콘세르트헤보우 등의 공연을 위한 무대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영국에는 여러 유수한 오케스트라들이 있었지만 그중 하나를 더 소개해드리자면 엘에스오라고 불리는 런던 교향악단을 들 수 있습니다. 독일의 베를린 필이 빌제 관현악단으로부터 독립해 생겨났듯이 천구백사 년 헨리우드 아래에서 일하던 단원들이 독립해서 영국 최초의 자주운영 오케스트라를 세운 것이 바로 이 오케스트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런던 교향악단의 활동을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주로 최초로 이룬 것들이 많은데, 먼저 영국에서 최초로 해외 투어를 성사시켰으며 가장 먼저 미 대륙 투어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비비씨 라디오에 첫 번째로 출연한 것도 바로 런던 교향악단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런던 교향악단은 흔히들 잘 알고 계시는 영화 스타워즈와 같이 영화음악 녹음을 통해 오케스트라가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을 넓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후 피터 드러커는 런던 생활에서 만난 배우자 도리스와 함께 미국으로 건너가 뉴욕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도시에서 유일한 교향악단인 뉴욕 필하모닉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난 음악가 우렐리 코렐리 힐리 주도로 천팔백사십이 년 사월, 아직 공립학교나 경찰이 채 정비되기도 전에 음악협동조합이 먼저 설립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그들의 출자금으로 콘서트를 열고 그 수입을 나누는 형태로 음악활동을 해 나갔는데 이것이 바로 현재 뉴욕필의 첫 탄생의 순간이었습니다. 뉴욕필의 초창기에는 연주 능력이 매우 부족했지만 스타 지휘자를 영입하여 빠르게 학습해 나갔습니다. 그중 한 명이 바로 구스타프 말러입니다. 말러의 영입으로 뉴욕필은 여러가지 큰 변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먼저 단원과의 관계가 악화될 정도로 엄격하게 오케스트라를 단련시킨 결과 뉴욕필의 연주 레벨은 현격하게 향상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대규모 조직 개편이 일어났습니다. 자주운영 조직에서 출자자에 의해 경영되는 조직으로 그 체제를 바꾸고 기금을 모아 오케스트라의 경제적 안정을 도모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원의 인사권을 포함하는 광범위한 권한을 지휘자에게 위임하기도 하였습니다.
말러 이후에도 뉴욕 필은 토스카니니, 푸르트 뱅글러 등 소위 유명하고 티켓이 잘 팔리는 지휘자를 초빙하게 됩니다. 이후 뉴욕 필은 뉴욕 교향악단을 합병하고 세계 여러 국가로부터 이주해온 음악가들을 흡수하면서 성장하였고 마침내 천구백사십삼 년에는 최초의 미국인 스타 지휘자인 레너드 번스타인이 화려하게 데뷔를 해 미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음악감독으로 취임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은 뉴욕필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시민이나 기업에 의해 운영체제가 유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뉴욕필의 역사는 시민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지역 사람들에게 오케스트라를 지원하는 것은 명예로운 일이며 사회적 지위가 있는 이들의 고귀한 의무라는 인식이 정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자연스레 오케스트라 또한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입니다.